9월 3일 화요일 빛과 희망을 모든 곳에 전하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실제적인 활동은 설교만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다. 우리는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벗은 자에게 입을 것을, 집 없는 자에게 쉴 곳을 제공해야 한다. 그러나 우리는 이보다 더 큰 일을 하도록 부름받았다. 영혼의 결핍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만 채워줄 수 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거룩한 동정심이 흘러 넘칠 것이다. 막혔던 샘에서 뜨거운 그리스도의 사랑이 터져 나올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난한 이들에게 물질뿐 아니라 쾌활한 모습, 희망적인 말, 친절한 악수를 전하기 바라신다. 그리스도께서는 병자를 고칠 때 그들에게 손을 내미셨다. 이처럼 우리도 우리의 도움을 받는 이들과 친밀해져야 한다. 세상에는 희망이 사라진 사람이 많다. 그들에게 밝은 햇빛을 되찾아 주라. 용기를 잃은 자도 많다. 그들에게 격려의 말을 건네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 생명의 양식이 필요한 이들도 있다. 그들에게 성경 말씀을 읽어주라. 세상의 유향으로도 의사도 고칠 수 없는 영혼의 질병에 걸린 자가 많다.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예수께로 데려오라. 길르앗에 유향이 있고 크신 의원이 있다고 그들에게 말해주라. 이방인들이 더 이상 캄캄한 어둠 속에 갇혀 있어서는 안 된다. 의의 태양이신 분의 밝은 빛 앞에는 그늘이 없다. 음부의 권세는 정복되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자신이 받지 못한 것을 나누어 줄 수는 없다. 하나님의 사업에서 인간이 창출한 것은 하나도 없다. 밝은 빛이 끊임없이 빛날 수 있는 이유는 하늘의 사자들이 금그릇에 있는 금기름을 금관을 통해 성소의 등잔으로 보내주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빛을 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전달되기 때문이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연합한 모든 사람 안에는 사랑의 금기름이 값없이 부어져서 그 사랑의 빛이 선행과 하나님을 위한 진실하고 참된 봉사를 통해서 반사된다. 실물교훈 417에서 419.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스리랑카의 정효수, 김윤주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교인들과 지도자들의 연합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